용인시는 서울로 출퇴근이 가능한 단독주택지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임에도 분양하는 집이 적고 추천할 만한 좋은 집이 많지는 않습니다. 만약 용인시에서 단독주택 5곳을 추천하라고 한다면 그중 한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 김민기PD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39세대로 기획된 단지형 단독주택입니다. 현재 1차 16세대 중 잔여 2세대만 남았습니다. 처음 계획된 집을 업그레이드해서 더욱더 완벽한 상품성을 갖췄는데요. 넉넉한 방이 4개, 정원이 3개, 주차 대수를 4대로 늘려 효율을 높였고 11억대 초반으로 기흥구에서는 가격 경쟁력을 갖춘 곳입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를 포함해서 88평, 실내 면적은 주차장을 포함 87평을 사용합니다. 방 4개, 욕실 3개 구조에 정원과 테라스에서 조망이 우수하고 공용 LPG, 상수도 인입, 개인정화조를 사용합니다. 분양가격은 11억 3천만 원으로 주변 단지들에 비해 가격이 훌륭합니다. 이제 세대 영상을 보실 차례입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이나 방문 이야기 필요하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단지 내 도로는 6m로 넉넉합니다. 현재 남은 세대는 맨 끝쪽 두 곳으로 오늘 촬영 세대는 계약이 완료돼서 인테리어 공사가 끝난 집입니다. 남은 세대와 가구 배치 일부를 제외하고는 차이가 없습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주차장입니다. 주차는 벙커형으로 차량 4대를 주차할 수 있어서 11억대에서는 경쟁력 있는 주차 공간입니다. 오버헤드 도어가 설치됐고 주차장 바닥과 안쪽도 마감에 신경 썼으며 계단 밑 공간과 별도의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계단재는 포천석을 사용했고 계단 옆면은 타일로 시공해서 높은 품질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정원입니다. 잔디마당 기본에 데크를 넓게 시공해서 관리가 편한 정원을 연출했습니다. 정원을 둘러싼 난간은 강화유리를 사용해서 이곳의 장점인 조망을 최대한 살렸고 옆집과 만나는 부분은 나무를 심어 자연스럽게 구분했습니다. 참고로 앞쪽으로 들어올 집은 벙커 주차장이 없는 2층 타입으로 조망이 막히지는 않습니다. 현관 앞쪽으로 처마를 길게 뺐습니다. 현관 공간이 넉넉합니다. 한쪽으로 신발 수납장이 시공됐고 반대편은 멀티 수납 창고가 있어서 골프백이나 캐리어도 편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스트 화장실을 현관 쪽으로 배치했는데요. 외출 후 돌아와서 바로 손을 씻기에도 좋고 손님이 오셨을 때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어서 반응이 좋습니다. 1층은 총 35평으로 거실과 주방, 안방으로 구성됐습니다. 먼저 거실을 살펴볼 텐데요. 거실은 폭이 넓고 층고가 높아서 공간감이 뛰어나고 창의 프레임을 최대한 키워서 채광과 조망에 신경을 썼습니다. 창호는 위드지스사의 알루미늄 시스템 창호를 선택해서 보기에도 깔끔하고 단열도 좋습니다. 그리고 2층의 경우 전열 교환기가 설치돼서 공기순환 및 정화가 가능합니다. 인테리어 컨셉은 갤러리 스타일로 몰딩과 걸레받이, 문선을 없애고 포세린 타일과 도장 시공으로 깔끔하게 연출했습니다. 식탁은 아일랜드와 나란히 배치하면 됩니다. 식탁은 6인용이 적당해 보이고 주방과의 동선이 좋으며 중정을 보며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벽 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있고 가구는 한생가구로 제공됩니다. 현재 디귿자 구조를 선택했는데요. 가구 배치는 원하는 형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주방 가전은 식기세척기와 인덕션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주방 뒤쪽으로 다용도실이 연결됩니다. 다용도실은 보조주방과 세탁실, 수납 공간으로 활용되는데요. 공간이 여유 있어서 배치나 활용하기에 어렵지 않습니다. 1층에 안방이 있습니다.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을 연장해서 시공했고 벽체는 LG 하우시스의 최고급 벽지를 선택했는데요. 질감이 좋습니다. 침실과 드레스룸, 욕실이 구분된 구조임에도 침실 공간이 여유 있으며 중정과 연결됩니다. 두 번째 정원은 중정입니다. 눈이 오거나 비가 오는 날 침대에 기대서 바라보는 계절은 이 집에서만 느낄 수 있는 낭만적인 모습입니다. 썬큰 정원으로 환기와 채광에 도움을 줍니다. 드레스룸은 시스템 행거나 붙박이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둘 다 섞는 것도 가능합니다. 안방 욕실은 정사각형 모양으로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세면대와 변기, 욕조가 동선 좋게 구분되어 있고 천장에는 편백나무로 시공돼서 일부 습도 조절을 해줍니다.
지하 1층은 전부 소개했고 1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1층은 15평으로 방 2개와 마지막 정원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면적이 넉넉합니다. 이곳은 총 4개의 방이 있고 전부 면적이 커서 식구수가 적다면 이 방을 멀티룸이나 또 하나의 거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부터는 바닥재를 원목마루로 시공했습니다. 세 번째 정원입니다. 메인 정원보다 오히려 더 큰 면적인데요. 관리가 편하도록 석재 데크로 마감했습니다. 조망이 좋은 곳은 유리난간으로 사용하고 옆집 방향은 블록으로 시공해서 일부 시선을 차단해줍니다. 옆쪽까지 공간이 있어서 이동식 창고를 놓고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면적이 좋아서 성인 자녀가 쓰기에도 충분하고 창을 두 곳에 내어 답답하지 않습니다. 특히 정원 쪽으로 난 창은 확 트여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장을 만들 수 있도록 공간을 미리 준비했습니다. 계단 앞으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이 욕실도 면적이 좋은데요. 커다란 샤워부스가 있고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은 총 10평의 면적을 사용합니다.
네 번째 방은 박공형 지붕의 영향으로 층고가 높습니다. 조망을 살리기 위해 커다랗고 긴 코너창을 사용했고 면적이 넓은 방으로 어떤 목적으로 사용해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방 건너편에는 또 하나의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은 개인의 방으로 사용하기에는 작아서 방 개수에서는 제외했습니다. 가로 세로가 2m 정도로 드레스룸처럼 앞방과 함께 사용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테라스가 있는데요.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이런 테라스가 단독주택의 또 하나의 묘미죠. 어닝과 야외 가구를 놓으면 이곳도 자주 찾는 공간이 됩니다. 오늘은 현재 용인에서 가장 추천할 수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했습니다. 하우스로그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